2025년 9월 12일 오늘의 뉴스 top10. 1. 육군 대위가 총기로 숨진 사건, 마지막 통화에서 10여 명에게 폭언을 들었다는 녹음이 공개됐습니다. 2. 오는 22일부터 전 국민의 90%에게 1인당 10만원 2차 소비 쿠폰이 지급됩니다. 3. 기록적인 가뭄에 시달리던 강릉에 드디어 단비가 내렸습니다. 4. 코스피가 장중 3386.87까지 치솟으며 또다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5. 김해 한 김밥집에서 손님이 흉기를 휘둘러 종업원과 다른 손님이 다쳤습니다. 6. 서부간선도로 확장 공사, 주민 반발 끝에 결국 10억 원의 예산만 날리게 됐습니다. 7. 아이들 멤버 슈화 옆모습 사진만으로도 화제를 모으며 여전한 미모를 과시했습니다. 8. 불법 촬영 혐의로 재판을 받던 황의조징역형 집행유예가 확정됐습니다. 9. 한국 양궁의 강채영 선수, 세계선수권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10. 내일은 전국에 가을비가 예보돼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뉴스도 편하게 받아보세요.